인류의 최대 숙원. 마음을 항복받으려는 것은 모든 인류의 최대 숙원일 것이다. 거듭 태어나도 여전히 나는 이어지는데도 살아있는 육신과 마음만을 나라고 믿고 있다. 삶과 죽음에 관계없이 언제든 존재하는 참나는 육신과 마음이 사라진 죽음의 나에게도 존재하며 육신이 없는 탓에 눈과 귀로 일으킨 언어 관념이 들어서지 못하여 변치도 않고 물드는 바도 없는 오직 지켜봄만이 존재할 뿐이다. 우리가 그것이 내 주인공임을 알지 못하면 세상 끝나는 날까지 흙먼지 날리도록 달려도 잃을 것도 찾을 것도 없도록 늘 함께하는 참나로서 달려가고 있음을 언제쯤에나 알아먹을 것인가? 생사 없는 부동의 자리. 인간에게 삶과 죽음의 문제는 참으로 커다란 숙제이다. 육신이 소멸되면 육신으로 일군 마음까지 흔적 없이 소멸될 것이다. 모든 생명체는 끊임없이 윤회한다는 이론을 무시할 수 없는 것은 인간에게는 태어나면서부터 짐 지워진 운명의 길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육신과 마음은 흔적 없이 소멸되는 속성을 지녔기에 본래 면목이라고 말할 수 없다. 기쁜 일이 생기면 기쁜 줄 알고 슬픈 일을 겪으면 슬픔을 알지만 기쁨 속에도 슬픔을 겪고 슬픔 속에도 기쁨을 경험하기도 한다. 온통 마음이 기쁨이나 슬픔에 물들었다면 다른 것을 몰라야 하지만 슬픔과 기쁨에 물들지 않는 무언가가 존재하기에 가능한 일이다. 만일 알아차리는 무언가가 상황에 따른 차이를 보인다면 육신이 소멸하면서 지켜봄도 소멸되겠지만 지켜보는 눈은 어떤 상황이든 냉정을 유지한다. 죽을 만치 힘든 상황을 만나 생각을 일으킬 겨를 없이 긴박해도 그 모두를 아는 것은 지켜보는 눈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지켜보는 눈이 육신에 전부 퍼져 있으므로 보고 듣고 맛보고 촉감하는 작용이란 지켜봄이 존재하기에 가능한 것이다. 육신이 멈추고 흔적 없이 사라져도 지켜봄은 우리를 떠나지 않지만 육신을 따라 마음까지 소멸되기 때문에 인식하지 못할 뿐이다.
고통의 늪을 전전하는 것은 생사 없는 지켜봄이 본래 면목인 줄 모르기에 육신의 만족감을 채우기 위해 평생을 쉼 없이 행복을 찾고자 한다. 생사의 변화가 본래 없는 부동의 자리에는 생멸하는 육신도 없고 생멸의 육신이 없으니 마음도 없고 마음이 없으니 한 물건도 가리킬 것이 없다. 생사가 본래 없음을 알지 못하여 병든 마음을 지녔기에 성품이 전도된 중생이라 말하지만 바로 설 성품도 없고 뒤집어질 것도 없는 부동의 자리에는 깨달음도 없고 깨닫지 못함도 없다. 악마의 정체. 붓다께서 탁발을 가셨는데 마을 사람들이 이웃 마을 행사에 참여하느라 텅텅 비어 빈손으로 돌아가는 중이었다. 그러자 지금쯤에는 마을 사람들이 돌아왔을지도 모르니 다시 마을로 가면 탁발할 수 있을 것이라는 마음의 소리가 들려왔다. 붓다는 이와 같이 말했다. 사라져라 악마여, 나는 너의 정체를 이미 알고 있다. 불성은 완전한 깨어있음으로 존재한다. 붓다는 마음 자체를 악마로 규정짓고 있다. 그렇다면 마음과 부처의 관계란 언어와 침묵, 소란과 고요, 암과 잠, 영상과 스크린과 같은 상대적인 개념을 지녔다는 의미이다. 불성이란 그 모두를 초월하여 존재하지만 생각과 언어가 닿을 수 없으므로 소란보다는 고요가, 언어보다는 침묵이, 암보다는 잠이, 영상보다는 스크린이 불성의 특성이라고 할 수 있다. 그렇기에 앎의 마음이 들어서면 무한 침묵의 상태와는 어긋나므로 악마로 규정한 것이리라. 마음이란 형상을 지닌 것에 의해서 생겨나므로 형상을 지닌 모든 것에 대하여 잠시 후면 사라질 허공꽃처럼 보는 것이 부처의 안목일 것이다. 마음에서 내미는 어떠한 소리일지라도 그것에 대해 마음 쓰지 않음이 수행자의 면목이다. 불성이 늘 영속적으로 존재한다는 것은 허공처럼 어떤 형상도 지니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불성은 완전한 깨어있음으로 존재한다. 그것만이 불성이 지닌 유일한 본질이다.
만일 그것조차도 존재하지 않는다면 불성이라 불릴 만한 아무것도 없는 것과 같아서 인간에게 깨달음이란 말은 생겨날 수 없으리라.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업력에 의하여 거울에 비친 영상과도 같으므로 비교와 의도를 지닌 마음이란 하등 쓸모없는 장식물과 같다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는 삶에 감사하면서 거울의 영상답게 살아가는 것이 고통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길이며 부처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리라. 노력과 무노력. 불법을 접하면서 혼란을 일으키는 것이 노력과 무노력에 대하여 명확한 차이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수행 정진에 노력을 해야 한다고 하고 또한 노력 없는 무위적인 수행을 역설하기도 한다. 보살 십지에서 밝혔듯이 환희지에서 원행지에 해당되는 칠지보살에 이르기까지는 부단한 노력을 통한 수행으로서 칠원행지가 성취될 수 있지만 팔부동지에서부터는 부동의 자리이기 때문에 구선회지, 십법운지에 들어서는 것은 노력이 장애가 된다. 노력한다는 것은 내가 어딘가에 도달하기 위한 목표를 지녔다는 것이며 나라는 무명심이 주체가 된다면 깨달음을 보려는 병에 걸린 것이다. 그렇기에 두 가지 병폐가 나타나는데 첫째는 노력 없이 깨달음을 성취하려는 중생들은 잘못된 소견의 병에 걸린 것이고 둘째는 노력을 놓지 못하여 자아라는 에고심으로 깨달음을 성취하려는 보살들은 깨달음을 보려는 병에 걸린 것이다. 이러한 두 가지 잘못된 견해로 하여금 노력하지 않고 결과만을 취하려는 것은 탐욕의 근본을 도울 뿐이고 애써 노력하면서도 자아라는 무명이 주체가 되어 억울하게 잘못된 길로 들어서는 것은 노력과 무노력에 대한 차이를 알지 못해 탐욕의 근본을 행하면서도 법이라고 믿기 때문이며 바른 견해를 지닌 못한 탓이리라. 허공을 감사하라. 인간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육신과 마음으로 이루어진 나란 존재를 참으로 소중히 여긴다. 그런데 허공의 신비로움을 경외하지 않는 것은 빈 껍데기 육신만을 칭송하면서 생명을 천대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 살아있을 수 있는 것은 허공과 연결되어 있는 까닭이며 보고 듣고 촉감하는 오관의 작용도 허공이 존재하기에 가능하다.
하루 동안에 단 한 순간이라도 허공을 제대로 바라본 적이 있는지, 숨을 쉬면서 허공이 내 안으로 스며들고 있음을 느껴본 적은 있는가? 허수아비 같은 존재들에게 생명을 불어넣고 있는 허공에게 단 한 번이라도 감사함을 표하지도 못하고 지켜봄을 잃어버려 깨어있지도 못한 채 너절한 육신 따위에 정신이 팔려 언어 문자에 희롱당하고 똥오줌 푸대 자루에 끌려다니며 팔다리를 허우적거리는 허수아비들, 깨어있으라. 미모의 여성은 예나 지금이나 수행자의 마음을 사로잡고 방해하기는 마찬가지이다. 젊은 수행자가 붓다께 질문하고 있다. 젊은 여인으로부터 마음을 빼앗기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붓다가 대답한다. 보지 말아라. 붓다에게는 참으로 간단한 일이다. 다시 수행자가 묻는다. 어쩔 수 없이 보아야 하는 경우에는 어찌합니까? 이야기하지 말아라. 수행자는 다시 묻는다. 이야기를 나누어야 하는 상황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만지지 말아라. 그래도 수행자는 다시 묻는다. 정말로 피치 못할 사정에 의해 만졌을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그제서야 붓다는 그를 바라보며 말한다. 깨어있으라. 미켈란젤로와 천사. 미켈란젤로가 길을 걷고 있을 때 커다란 대리석이 공사장에 있는 것을 보고 이 대리석을 얻을 수 없느냐고 물었다. 주인은 말하길 처분하지 못해 걱정이었는데 쾌히 승낙을 하면서 오히려 감사를 하는 것이었다. 미켈란젤로는 그 대리석으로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작품인 천사를 조각했다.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기자는 묻기를 어떻게 저토록 훌륭한 작품을 만들 수 있었느냐고 하였다. 미켈란젤로는 대답했다. 길을 가는데 천사가 나를 꺼내 달라고 부탁을 해서 자신은 단지 천사의 몸에 붙어있던 돌들을 떼어냈을 뿐이다. 어항 속의 새. 중국의 어느 선사가 제자에게 물었다. 내가 어항에다 새를 키웠는데 새가 너무 커서 꺼내야겠다. 그런데 어항 입구가 좁아서 꺼낼 수가 없구나. 그렇다고 어항을 깰 수도 없고 새를 토막 내서 꺼낼 수도 없고 너라면 어떻게 하겠느냐? 제자가 대답했다.
어항에 들어갈 때는 새가 작아서 들여보냈지만 이제는 새가 컸으므로 입구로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새를 어항에서 꺼낼 방법은 없습니다. 방법 없음이 정답입니다. 제자는 합장하고 물러갔고 선사도 물러갔다. 새는 이제 자유롭다. 자신을 괴롭히던 사람들이 물러감으로써 예전처럼 숨 쉬고 맥박으로 고동치면서 어항과 새는 한 묶음이다. 어항이 새고 새가 어항이다. 새는 어항 속에서 비로소 자유로운 것이다. 생각은 이제 훌륭한 벗이지 결코 무찔러 없앨 적이 아니다. 호흡하는 빈 그릇. 10년 동안 관상학을 공부하고 집으로 돌아가던 철학자가 모래 위에서 예사롭지 않은 발자국을 발견했다. 족상을 봐서는 분명 황제의 발자국인데 이런 시골 강가에 수행원도 없이 혼자 계신다는 것은 이해가 되지 않고 그렇다면 자신이 10년 동안 공부한 것이 헛수고인가 싶어 발자국을 따라갔다. 그리고 남루한 옷을 걸친 붓다를 발견했을 때 그는 더욱 혼란에 빠져들었다. 관상은 분명 한 나라의 황제가 아니라 5대양 6대주를 다스리는 차크라바르틴의 상을 하신 분이 초라한 옷차림에 이처럼 후미진 마을에 그것도 혼자서 자신이 10년 동안 공부한 책들을 강물에 던지려고 다짐하고는 붓다께 다가갔다. 제가 배우기로 당신은 황제여야 합니다. 당신은 황제가 아니십니까? 아니다. 그럼 당신은 천상에 계시는 천인이십니까? 아니다. 그럼 인간을 교화하고 중생을 건지는 아라한이십니까? 아니다. 이제 저는 어찌해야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10년간 배운 것이 잘못된 것입니까? 그러자 붓다가 말했다. 그대는 돌아가 그대의 일을 하도록 해라. 나는 황제도 천인도 아라한도 아니다. 나는 아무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단지 호흡하는 빈 그릇이다. 살상투와 미간백호. 인간은 어쩔 수 없이 깨달음을 향해 갈 수밖에 없다.
마치 꿈을 꾸면 깨어날 수밖에 없는 까닭이리라. 때로는 꿈속의 일을 환호하면서 깨어나기를 싫어할 수도 있지만 무엇 하나 변해감이 없는 줄 알면 마냥 꿈속의 일을 즐길 수만도 없다. 인간은 자신의 육신을 내 것으로 알지만 육신 중에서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는 부분이 있다면 육신의 완전한 주인이라고는 말할 수 없으며 평소에는 귀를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다가 호흡이 단전으로 내려가면 비로소 귀를 움직일 수 있게 된다. 따라서 인간이 자신의 육신을 온전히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은 호흡이 자연스럽게 단전을 통해 드나들면서 맥박을 타고 들숨과 날숨이 행해진다는 것이다. 이를 일컬어 몸이 숨 쉰다고 하며 정수리의 맨 꼭대기 두정에는 숨골이라 불리는 말랑한 부분이 있는데 성장하면서 단단해졌지만 두정이 열리면 개인적 자아에서 무한 자아로 탈바꿈되는 것이다. 혜명 혜명이라 불리는 생명의 근원이 단전에서만 머물고 있다가 양미간으로 올라오며 두정 두정이 열리면 법신을 몸 밖으로 출현시키는 출정 출정이 일어나는데 불상의 살상투와 미간 백호상이 조성된 것은 이를 의미하는 것이다. 혜명경을 저술한 회양선사 말에 의하면 생명의 근원이 두정을 열고 출정되어야 비로소 삼계를 뛰어넘어 연꽃 자리에 앉아 황금 여래를 이루는 이치를 능엄경에서 설해 놓았는데 일부 삿된 승려들에 의해 삭제되었다고 전한다. 깨달은 모든 선지식들은 호흡을 들이쉬고 내쉬는 매 순간마다 오르가즘의 절정에 도달하므로 우주와의 합일 속에 존재한다고 한다. 고서에는 선문답을 통해 깨달음을 가늠한다지만 그것은 비유에 지나지 않을 뿐이고 말로 하지 않아도 숨 쉬는 것을 느끼면 깨달음을 얻었는지 말로써 가늠할 필요가 없다. 그러므로 선지식끼리 만나면 완전히 깨어있는 상태로 무한한 침묵 속에 말없이 호흡만 서로 나눌 뿐이다. 육조대사의 돈 열량. 육조 혜능대사가 어느 날 잠자리에 들었는데 누군가가 자신을 죽이러 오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그래서 돈 10냥을 준비하여 이불 밑에 넣어두고 잠이 들었다. 밤이 깊어지자 육조대사를 죽이라고 사주를 받은 괴한은 조사실에 뛰어들어 조사를 해치려고 달려들었다. 조사가 목을 내미시니 괴한은 칼을 휘둘러 세 차례 조사의 목을 내리쳤다. 그러나 조금도 다치지 않고 전혀 상처를 입지 않은 육조대사는 말하길, 바른 칼은 삿되지 않고 삿된 칼은 바를 수 없나니 나는 너에게 다만 돈 10냥을 빚졌을 뿐 목숨 빚은 지지 않았느니라. 대사께서 돈 10냥을 내어주자 괴한은 정신이 아득하여 쓰러졌다가 한참 만에 깨어나서 허물을 뉘우치고 제자 되기를 간청하였다. 조사는 말하길, 너는 우선 가거라. 대중들이 너를 해칠까 두려우니 뒷날 모양을 바꾸어서 오너라. 내 마땅히 너를 받아들일 것이니라. 그 후 그는 출가하여 승이 되었고 조사의 말씀을 생각하고 멀리서 와 찾아뵈오니 조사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다린 지 오래니라. 어찌하여 이다지도 늦었느냐 하시며 반기셨다. 전날에 제가 화상께 지은 죄를 용서하여 주신 은덕은 비록 출가하여 고생하더라도 마침내 갚을 길이 없사옵니다. 은혜에 보답하는 길은 법을 전하여 중생을 제도함 뿐인가 하옵니다. 제자가 일찍부터 열반경을 지송하오나 아직 상상과 무상 무상의 뜻을 알지 못하오니 화상께서 자비를 베풀어 가르쳐 주십시오 한다. 조사께서 말씀하셨다. 무상 무상항상함이 없는 것이라 함은 곧 불성을 말함이요 상상항상한 것이라 함은 모든 선악과 분별심이니라. 제자가 알아듣지 못하고 다시 묻기를 경에는 불성 이것이 상상항상한 것이라 하였사온데 화상께서는 도리어 무상 무상항상함이 없는 것이라 하시며 선악 제법과 분별심까지도 이것이 무상이온데 화상께서는 도리어 이것을 상상항상한 것이라 말씀하시니 경문과 크게 어긋남이 아니옵니까? 조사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부처님의 심의를 전하거니와 어찌 불경을 어기겠느냐. 불성이 만약 상상항상한 것이라면 다시 어떻게 선악 제법을 설명할 것이며 또한 겁을 다하더라도 한 사람도 보리심을 발할 사람이 없으리라. 이 까닭에 내가 불성은 무상 무상항상함이 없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니 이것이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참된 상상항상한 것의 도리이니라. 또한 일체 제법이 무상일진데 사물 하나하나가 제각기 자성이 있어서 생사를 받아들일 것이니 그렇다면 진상 진상의 성품은 두로 하지 않은 곳이 있으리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는 상이란 부처님이 말씀하신 참된 무상의 뜻이니라. 범부와 외도는 그릇된 상상항상한 것에 집착하고 모든 이승들은 상에서 도리어 무상을 개교하여 함께 팔도 팔도 전도됨을 이루기 때문에 부처님께서는 열반요의교 가운데서 그들의 그릇된 편견을 타파하여 진상 진화 진정을 밝혀 말씀하셨거늘 너는 다만 언어 문자에만 의지하여 참뜻을 모르고 단멸의 무상 무상과 죽은 상상으로서 부처님의 원묘하고 가장 깊은 최후의 가르침을 잘못 알아들으니 그러고서야 비록 천편의 경을 독송한들 무슨 소득이 있겠느냐? 이에 행창이 불법은 언어 문자에 있지 않음을 홀연히 대화하였다. 항상함과 항상하지 않음에 대하여 육조 대사는 불법의 진리는 항상하지 않은 것이라 말씀하고 또한 모든 선악과 분별심이란 항상하다고 말씀하자 이에 제자가 경문과 서로 어긋나는 것이 아니냐고 묻고 있다. 대승임 능가경에서 붓다는 말씀하시길 항상하다는 주장을 세우는 외도들은 이 세상은 항상한 창조자로 인해 생겨난 것이라고 믿고 있다. 그러나 그들은 항상하다는 무언가가 존재한다는 논리를 인정하면서 관념적인 언어 문자로 받아들이고 있다. 그런 때문에 항상 상하는 진리가 무상 무상이 되어버린 탓으로 외도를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라고 하였다.
육조 대사는 이르길 그런 까닭에 불성은 무상 무상항상함이 없는 것이고 선악 등의 모든 법과 분별심은 오히려 상상항상함이라고 말하는 것이니 이것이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참된 상상항상한 것의 도리라고 말씀하였다. 북쪽의 점술파들은 단 한 명의 깨달음도 나타나지 못한 반면에 남쪽 혜능의 돈오파는 우후죽순처럼 깨달음을 얻은 것을 보아도 우리가 깨닫지 못함은 언어의 옷을 입은 관념의 마구니들이 내면을 흘러다니는 까닭일 것이다. 잠시를 앉아 있더라도 호흡을 관하든지 맥박을 붙잡든지 이빨에 혀가 닿은 느낌을 붙들고 늘어져서 지금 현재에 몰입하면 과거에 의해 점령당하지 않으므로 언어가 흘러다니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참선의 요체일 것이다. 그러나 오로지 지금 현재만을 제일이라 하며 불국정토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면서 생각의 모양을 짓는다면 이 또한 삿된 외도를 벗어나지 못하며 아무리 오랜 시간 앉아 있어도 몸 전체로 깨어있지 못하고 관념의 사슬에 묶이면 귀신굴에 붙잡혀 있을 뿐이라고 옛 선사들은 말씀하였다. 육조단경의 유통본에는 너댓 개가 있는데 혜능대사의 면목을 살필 수 있는 이 부분이 삭제되고 전하지 않은 유통본이 대다수이다. 남북 간의 대립과 불화를 조장하기 때문이거나 혹은 혜능대사께서 설하신 상과 무상에 대한 견해를 받아들일 수 없다거나 등등으로 무슨 이유에선지 모르겠으나 삭제되어 전하지 않았지만 우리는 부처님의 시민을 전하는 혜능대사의 면목을 바로 알고 받아들여 피가 되고 살이 되도록 해야 할 것이다. 지혜.